에게 전하는 따뜻한 위로. 하늘화가는 날마다 구름 사이를 걸어 거닐며 밤을 그리고 꿈을 설겨요. 하지만 가끔 외롭답니다. 하늘에 하얀 구름이 노니는 어느 화창한 날이었어요. 구름 배달꾼은 나는 또 생각했어요. 구름 배달꾼처럼 폭폭 구름을 날려보고 날려보낼 수 있다면 아이들이 화가는 어떻게 해야 할지 알 수 없었어요. 하늘화가야, 그동안 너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 이 모습을.